안녕하세요. 진주부동산 여왕입니다. 오늘은 진주투룸 소개입니다. 진주투룸인데요. 여기는 인사동일까 봉곡동일까 아주 애매한 경계 지역에 위치한 진주원룸 건물인데요. 행정명은 인사동이지만 실제 행동 반경은 봉곡동입니다. 그래서 국제로타리 인근의 봉곡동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. 그렇지만 주소는 인사동입니다. 그렇게 참작하셔서 보시고요. 여기는 주인이 제가 보기에는 대행업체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관리를 맡긴 것인지 하여튼 항상 집 관리가 잘 되고 있는 집입니다. 오늘 소개하는 집은 2층인데요. 뭐 수압 상태도 좋고요. 네, 집도 항상 깔끔하게 유지되고 있는 집인데 투룸으로 양쪽으로 방이 나뉘어져 있어요. 그래서 방은 서양 창문입니다. 서양 창문이고 이 방에는 에어컨이 있고 조금 넓은 방이 있고 조금 작은 방이 있어요. 근데 옵션이 좋아서요. 정확한 확인은 해봐야겠지만 현재는 냉장고와 세탁기가 보이지 않는데 보통 이 집은 냉장고와 세탁기를 제공을 해주시더라고요. 투룸인데. 근데 이제 원룸에 살면서 조금 공간이 부족해요. 조금 여유로운 공간을 확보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오늘 소개하고 있는 이 진주 투룸을 눈여겨보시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베란다 공간도 별도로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냉장고와 세탁기를 뭐 집회일 냉장고는 아니겠지만 제공이 된다면 네, 그냥 뭐 살기 굉장히 좋은 원룸보다 조금 더 넓은 월세 조금 더 내고 조금 풍요롭게 생활할 수 있는 곳이 되겠죠. 뭐 지인이 온다 해도 하룻밤 묵어 가는데 별 불편함이 없겠죠. 그런 측면에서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집이고요. 설령 냉장고와 세탁기를 제공 안 해주더라도 뭐 그죠. 저렴한 중고 사서 생활하시는데 조금 내가 공간을 여유롭게 활용하면서 월세 가격이 조금 더 부담한 그런 생활을 할 수 있다면 되게 좋죠. 인터넷 유선 다 제공되고요. 네, 수도요금 포함되어 있고 이제 개별 전기요금, 난방비만 부담하시면 되는 진주투룸입니다. 문의 많이 주십시오.